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고 말하며 초원제를 드리고 동성애를 찬성하는 배도 집단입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것은 이렇게 명백한 배도 집단인데도 불구하고 수많은 대형 교단들이 WCC 대회를 한국에서 열었고 더 나아가 WCC에 가입했습니다. 어떤 교단들이 WCC에 가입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내 교회가 속해 있는 교단이 WCC에 가입되어 있지 않은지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WCC에 가입된 대형 교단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장로교회 통합과 웨슬리의 감리교가 있고 또 기장, 구세군, 성공회, 오순절 하나님의 성회, 한국정교회 대교구, 기독교 한국루터회, 그 외 CBS 기독교 방송, 대한기독교서회, 한국기독학생회 총연맹 등이 있습니다. 계시록 18장 4절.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WCC는 다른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고 말하며 초원제를 드리고 동성애를 찬성하는 배도 집단입니다. 그런데 충격적인 것은 이렇게 명백한 배도 집단인데도 불구하고 수많은 대형 교단들이 WCC 대회를 한국에서 열었고 더 나아가 WCC에 가입했습니다. 어떤 교단들이 WCC에 가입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내 교회가 속해 있는 교단이 WCC에 가입되어 있지 않은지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WCC에 가입된 대형 교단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장로교회 통합과 웨슬리의 감리교가 있고 또 기장, 구세군, 성공회, 오순절 하나님의 성회, 한국정교회 대교구, 기독교 한국루터회, 그 외 CBS 기독교 방송, 대한기독교서회, 한국기독학생회 총연맹 등이 있습니다. 계시록 18장 4절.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